야, 너랑 나랑 오른쪽 2층 먹으면 돼, 알았지? 그걸 먹고 버텨주기만 하라고 할게. 팀보 고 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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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보.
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적의 공격까지
팀보에 다 있나 보군. 좋았어. 반티 빼고 다 있다.
앞으로 수행할 임무를 시뮬레이션하여 가능한 결과를 모두 산출하겠습니다.
저랑 한조랑 오른쪽 2층 있을 테니까 올사님 버텨주시기만 하면 될 듯.
기다리는
정면에서 방벽 없을 때는 이제 벽에 숨어 계시고 굳이 막 몸빵 돼가지고 네, 안 맞아주셔도 돼요. 오케이.
반갑습니다.
한조야 올라와봐.
방벽으로 와라.
한조야.
5, 4, 3, 2, 1.
거기 올라타. 방벽 해놔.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위안.
몸뚱아리 잘 챙겨.
방벽 내릴게. 방벽 내릴게.
쉽게 가고 싶으니까.
음파 박혔어.
벽에다 음파 박아봐. 빠짐.
돌아와라.
왼쪽에 한조, 왼쪽 한조.
여기로 들어와.
야, 너 여기서 해봐. 거기 있지 말고.
방벽으로 와라.
안으로 들어와.
왜 뒤로 가? 야, 한조 2층 올라간다. 바티니, 바티니 조심. 아이고. 한조 반피, 한조 반피.
해체, 제거. 안타깝다. 저 음악 또 들리잖아.
야, 그냥 거기서 너가 킬 따주면 되는데 왜 방벽을 때리고 있어? 아, 그러니까 거기하고 그 중간 위쪽에서 그냥 때리면 되는데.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방벽 해줄게.
방벽으로 와라.
한조 올라온다. 방벽 내릴게. 한조 계단에 2층 오는 듯. 나이스.
방벽을 유지할 수 없다.
홀령 가능?
다 뛰었어, 다 뛰었어. 나이스. 다음 턴 폴링 한조 하자. 오리사 시프트 빠지고.
준비 완료.
오리사 시프트 있으면 폴링 한조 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방벽을 펼쳤다. 방벽이 불안정하다.
방법 깨져요. 오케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까비.
Personne ne chasse mon regard.
괜찮다, 괜찮다. 이거 별 바티 없어가지고.
방벽 뒤로 이동하는 걸 추천합니다.
나이스. 오, 까비. 조금만 더
돌아와라.
맞았으면. 하나 완피.
방벽이 불안정하다.
할만하다. 정말 위도 방법 깔아놨어요. 지켜줄게, 지켜줄게. 위도 2층. 나이스. 다시 한조로 바꿔올래?
반가워.
둔피할 거야? 한조 하는 게 낫지 않나? 둔피해도 돼. 오케이, 한조 하자.
방벽 활성화.
방벽을 배치했다.
한조 오른쪽 2층. 방벽 내릴게요, 바티님.
안전을 위해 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
아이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시프트 받았다. 한조 조심, 한조 오른쪽 2층.
방벽을 펼쳤다.
아나컷. 2층 아컷.
안녕하세요.
위도 조심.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방벽이 곧 부서진다.
치료해주지.
아이고, 아래 위도, 아래 위도, 아래 위도. 아래 위도 계속 있어요.
방벽으로 와라.
1층에 위도 있다, 한조야.
방어능력
힐러 둘 다 커. 위도 정면.
치료해주지.
길게 싸우면 막턴. 아이고.
방벽을 배치했다.
바로 오겠는데?
남은 시간 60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나이스! 이러면 내가 거기 방벽 해줄게.
방벽을 회수한다.
아, 오케이, 거기 할래? 이제 조심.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시스템 오작. 궁극기 준비 완료. 안전을 위해 남은 시간 30초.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매우
위도 왼쪽 2층. 바티도 6명 다 왼쪽 2층.
방벽을 배치했다.
한조 앞에 한조 원, 한조 원, 한조 원. 시그마, 시그마. 아, 까비. 바티 시그마 보실? 나이스. 나이스, 바티님.
1라운드 종료. 2명 동시 처치. 점수 0대 1.
야, 위도님 나이스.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방벽을 배치했다.
시그마. 시그마님 좀 앞으로 방벽. 시그마 원, 시그마 원, 나이스. 왼쪽 둔피. 아이고.
위도 저 끝에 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 저기 조심. 둔피 왼쪽 정면 정면 위도 정면 위도.
방벽을
둔 반피 둔피원 둔피원. 거점 갈게요 거점 갈게요 님들.
거점을 차지하겠다.
야타님 저 위도 후 위도 왼쪽에 있어요. 둔피 반피.
거점을
위도 조심 위도 조심. 방벽 깔아놨어 천천히.
A 거점을 점령. B 거점 공격.
나이스.
방벽을 회수한다.
쓸만한 공격이군.
그래도 2층 먹는 게 낫겠지? 거기 가도 돼 거기 가도 돼.
보이지 않는 것.
방벽을 펼쳤다. 방벽이 곧 간다.
까비. 뒤에 우리 밀리겠다. 조금만 천천히. 온다 조심. 위도 왼쪽 2층 위도 왼쪽 2층.
방벽 방벽이 파괴됐다. 방벽 방벽을 펼쳤다.
나이스 불사. 위도 왼쪽 2층 반피. 네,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너 아니면 나였다.
위도 왼쪽에 너무 불리한데?
저 음악 또 들리잖아.
방벽을 펼쳤다.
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
방벽을 유지할 수가 없다. 도움이 필요.
나이스, 위도 콜타.
돌아와라.
이곳에 집결해라.
방벽이 불안정하다.
힐러 둘 다 잘랐어. 나이스, GG.
승리. 최고의 플레이.
동시
3명, 5명 동시 처치.